한국 가요계의 차세대 기대주 정동원이 방송 출연으로 계속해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가 출연할 때마다 뜨거운 관심을 받는 것은 물론 시청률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다. 최근 정동원은 가왕 2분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큰 설렘을 안겼다. 파워풀한 보이스뿐만 아니라 색소폰, 드럼 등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능력까지 다양한 재능을 지닌 정동원은 그야말로 만능 아티스트이다. 2007년생인 그는 아직 공부 중이지만 곧 무대 위에서 실력을 입증하며 퍼포먼스와 음악 모두에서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이번 프로그램 참여로 새롭고 감성적인 활약이 기대된다. 정동원의 가왕 2분 출연료가 약 2,700만 원으로 밝혀진 점은 주목할 만하다. 나이와 경력에 비해 상당히 높은 금액이다. 하지만 이 수수료는 정동원 스타의 진정한 가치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다. 등장할 때마다 시청률이 크게 오르며 방송에 미치는 영향력이 부각됐다. 가왕 2분은 음악 놀이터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부터 발라드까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선보이는 자리다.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정동원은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넓힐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다. 뛰어난 실력 중 하나인 색소폰 연주 역시 관객들을 손꼽아 기다리게 만드는 요소다. 정동원의 출연은 시청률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 프로그램 가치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그의 팬들은 SNS 활동을 통해 늘 적극적인 지원을 보내며 강력한 전파력을 발휘하고 프로그램이 더 많은 시청자를 유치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정동원의 이력을 되돌아보면 다른 프로그램 출연도 시청률 급상승을 기록했다. 이는 그의 강력한 카리스마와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입증한다. 다재다능한 재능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정동원은 자신이 출연하는 방송, 특히 가왕 2분에서 계속 빛을 발하며 성공을 거둘 예정이다. 정동원의 인상적인 활약을 기대하며 그가 과연 이번 방송에서도 시청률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지 지켜보자.